부린이성장기, 청약준비 이 탄, 청약 종류 이해하기. 청약주택의 종류는 무엇이 있을까요? 청약주택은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이 있어요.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차이 알고 계신가요? 우선 국민주택은 국가나 지자체, 엘에이치 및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주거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과 국가나 지자체의 재정 또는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아 건설 개량하는 주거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말해요. 그럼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차이를 왜 알고 있어야 할까요? 우리가 언젠가 신청하려는 주택이 국민주택인지 민영주택인지에 따라서 청약 당첨자의 선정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. 다음은 청약 신청의 종류예요. 청약 신청을 할 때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바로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이에요. 특별공급은 특공이라고 줄여서 말하기도 해요. 특공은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서 일반 공급과 청약 경쟁 없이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. 그래서 당첨 횟수를 한 세대당 평생 일 회로 제한을 두었어요. 간혹 같은 단지에 부부가 각각 특별 공급을 신청했다가 부적격 처리가 되는 사례도 있어요. 그러니 특별 공급은 꼭 세대원 중에 한 명만 신청해야 돼요. 일반 공급은 일 순위랑 이 순위로 나뉘어요. 일반 공급의 일 순위 기준은 규제지역이나 청약주택의 종류에 따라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. 일반 공급의 일 순위 기준은 청약통장의 가입기간이 중요해요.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역은 가입 후 이 년이 지나야 일 순위 자격이 생기고요. 위축지역은 가입 후 일 개월만 지나도 일 순위 자격이 생겨요. 그 외 수도권 지역은 가입 후 일 년이 경과하면 일 순위 자격이 생기지만 시장이나 도지사의 판단하에 이십사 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해요. 수도권 외지역은 가입 후 육 개월이 지나면 일 순위 자격이 생기지만 역시 시장이나 도지사가 십이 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해요. 그리고 지역별로 청약통장의 예치금액이 다른데요. 이 예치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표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청약준비 일 탄 영상에 넣어놨어요. 오늘도 이렇게 삼 분 만에 배우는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청약준비 이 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